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염색 중이에요.
염색 중이에요.
오래간만이에요.
순정 언니.
사랑하는 영신이 찾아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야, 일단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해줄까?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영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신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축하 말씀 해주십시오. 곧 오픈 준비 중이신.
이 모습으로 보여주니까 좀 부끄러운데요. <laughs> 자연스럽죠?
네.
영신 생일 축하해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큰 축복 많이 받고,
네.
네.
계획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넘치도록 넘치도록 큰 축복 받길 원해요.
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곧 오픈을 하신다면서요?
맞아.
네,
얼른 홍보해 주세요.
지금 김순정 혼밀을 지금 오픈하려고 계획 중에,
아, 네.
음,
진행 중에 있어요. 지금 인테리어 지금 하고 있으며
네.
음.
곧 이제 완성될 것 같아요.
오.
어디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 만년도?
만년동입니다.
네.
무슨 아파트 앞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네, 하고 나서 네, 상록수 아파트 쪽이에요.
어. 주 메뉴가 뭐예요?
주로 주 메뉴가 홈파티 메뉴고요.
아하.
어, 맞아. 그거 잘하시잖아.
그 다음에 도시락, 회의 도시락, 그
네.
음.
다음에 이제 샌드위치라든지 간식,
아하.
주문하면, 이게 단체 주문하면 이렇게 해주는 거죠.
네. 그쵸.
아.
주문하면은 단체로 하면은 만들어서 이제 당일 전날까지 주문을 받고 당일 생산해서 당일날 나가는 걸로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많이 이용해
오, 좋다, 좋다,
이야.
주세요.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네. 홈파티.
박수. 생신이신데요.
네.
나이를 또 드시는군요.
네, 그러게요. 어쩔 수 없이 좀 먹기 싫어도 먹을 수 있는 나이가 찾아왔습니다.
<laughs> 네, 한마디 해주십시오.
생일날 이렇게 순정 언니도 오고, 새로 사업하는 순정 언니도 오고, 새로운 기운을 가지고 오시고, 또 우리 폴카 언니, 이쁜 언니가, 멋진 태양광 뭐, 이렇게, 마술봉!
그래요. 요즘 구슬,
마술구슬 그거
항아리.
마술 항아리.
가져와가지고, 갖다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생일 할만하네요. 우리 빨리 삼계탕 먹읍시다.
네. 이거는 순정 언니가 쏘시는 걸로.
삼계탕. 누룽지 삼계탕.
이야.
우리 폴카 언니는 새해 소망 뭐예요?
새 소망은 영신 언니가 얼른 대박이 나가지고 저 용돈 좀 많이 주시는 거.
맞아. 맞아. 나 저기, 그, 가계부? 가계부 받았잖아요.
그래, 그래. 그거 이거 갖고 와야 돼요.
가계부 내가 가져가겠다.
제가 가져올게요.
폭발할 만큼 하자는 맞아.
제가, 그렇죠, 그렇죠. 한 달 매출 여기 다 적어놔야지.
가계부 노트 철 이거 해가지고, 가계부 이거 노트 철해서,
네. 봐. 이게 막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15만 원 해봐. 이거 한 권이면 얼마야, 이게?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매일 매출을 기장을 해가지고 검사 맡기로 했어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 약간 경제 개념 없이 자꾸 벌어가지고 그게
맞아요. 한 달에 3천만 원을 못 벌면 어떤다?
너무 큰 거 아니야?
그래, 그럼 한 달에 300만 원을 못 벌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 혼난다.
혼난다. 그렇지.
그래서 여기 이제 벌어가지고 우리 애들하고 쓰고 또 폴카니 용돈도 주고 해야 돼요.
네. 아싸!
네.
<laughs> 그게 목적이에요.
지금까지는 막 모으고 막 이런 거보다 그냥 버는 대로 좀 힘든 사람들 이렇게 마음 가는 대로 그냥 해버렸는데 그렇게 하니까 애들도 힘들어하고 저도 뭐 꼭 필요할 때 돈이 <laughs> 없어가지고 네, 반성이 많이 됐어요.
네. 맞아요. 그럼요. 반성이 많이 될 겁니다, 이거. 그죠?
그래가지고 폴카 언니한테 너무너무 고마워요.
기록 다 해놓으라고.
나를 늘 챙겨주고 내가 부족한 점을 많이 채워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600철 질지어다.
오!
<laughs>
100억, 100억!
한 달에 막 2천만 원, 3천만 원 벌면 좋겠다.
그럼 이거 한 권 다 쓰면 또 사줄게.
좋아, 좋아.
그죠?
고마워, 고마워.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빨리 밥 먹자.
소망하는 대로.
빨리 밥 먹자.
배고프니까 밥 먹겠습니다.
안녕.
안녕.